오늘 본문에는 다윗을 한때 괴롭혔던 무리들이 나옵니다. 그들이 누구였는지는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지만 그들이 했던 행동은 아주 자세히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한마디로 뱀같이 음습한 자들이었습니다. 이 절에 주는 악을 꾀하는 자들의 음모에서 나를 숨겨주시고 라고 할 때 음모라는 말은 악을 실행하기 위해 비밀스럽게 만나는 모임을 뜻합니다. 그들은 다윗을 괴롭히기 위해서 자주 비밀스러운 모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들은 사적인 모임에서 다윗에 대해 마구 비방하고 험담했습니다. 전에는 별로 친한 사이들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다윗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한 가지 목적 때문에 갑자기 친해졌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오 절에 보니 그들은 서로에게 우리는 지금 잘하고 있다 라고 격려하면서 함께 힘을 모아 다윗을 해하기 위한 올무를 몰래 놓고 있습니다. 정말 뱀같이 음습하고 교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겉으로는 친절한 척, 좋은 사람인 척 하면서 뒤에서는 다윗이 얼마나 형편없는 사람인지에 대해 온갖 화려한 언어적 표현을 다 동원해서 비방하고 다녔습니다. 그래서 삼 절에 그들의 혀는 마치 칼같이 잘 연마된 혀가 되었습니다. 입만 벌리면 칼이 튀어나와서 선한 사람들의 심장을 마구 찔러댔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선한 사람이었지 않습니까? 그들이 아무리 다윗을 비방하기 위해 언어적으로 행동으로 잘 준비를 하고 실행에 옮겼어도 사람들이 그들의 말을 잘 인정해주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왜냐하면 다윗의 선한 삶을 보면 그들이 내뱉고 다니는 말이 전혀 근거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들이 어떻게 하면 다윗을 죽일 수 있을까 몇 날 며칠 고민하고 또 고민했던 모양입니다. 육 절에 보니 고민 끝에 드디어 그들이 다윗을 공동체에서 쫓아낼 묘책을 찾아내었습니다. 그 묘책이 무엇이었는지는 소개되고 있지 않지만 아마 자기들이 생각할 때도 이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생각되었던 모양입니다. 게다가 그 묘책은 자기들의 비밀 모임에서 은밀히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누구도 그 함정을 눈치채지 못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육 절에 나타난 분위기에 의하면 이제 다윗은 그들의 은밀한 계략에 의해 공동체에서 쫓겨날 일만 남은 것처럼 보입니다. 저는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다윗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또 얼마나 두려웠을까 생각되었습니다. 분명 저 악한 자들이 나를 향해 악한 모의를 꾀하고 있는 것이 분명한데 자기들끼리만 쑥덕쑥덕거리니 그것이 뭔지는 모르겠고 이제 그 음모들이 조금씩 실행에 옮겨지는 모습을 보니 더욱 불안했을 것입니다. 게다가 그들은 선한 자들을 넘어뜨리는 일에 있어서 마치 전문적인 훈련이라도 받은 사람처럼 아주 은밀하게, 치밀하게, 적극적으로 악을 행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다윗과 같은 상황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겉으로는 선한 척 다가와서는 뒤에서 온갖 악한 행동으로 사람을 힘들게 만드는 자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내세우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산다고 입으로 선포하고 다니면서 뒤에서는 그 똑같은 입술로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의 인격과 삶을 난도질하며 다니는 사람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자들 때문에 가끔 우리는 마음의 상처를 입고 삶의 근간이 흔들리고 힘든 시간을 보낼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방법일까요? 그들의 은밀한 계략을 낱낱이 찾아다니며 파헤쳐서 그들이 얼마나 악한 사람들인지를 모든 사람 앞에 증명시키면 해결될까요? 아니면 그들 앞에 그동안 쌓였던 모든 분노를 폭발시키면서 이판사판 막장으로 가는 것이 현명한 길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 그렇게 한다면 그것은 오히려 그들이 원했던 결말로 가는 것뿐입니다. 우리는 그 해답을 다윗에게서 배울 수 있습니다. 다윗은 이런 음습하고 뱀 같은 자들 앞에서 그들을 일일이 상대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 악한 음모가 느껴질 때 다윗은 즉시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로 들어갔습니다. 이 절에 주는 악을 꾀하는 자들의 음모에서 나를 숨겨주시고 악을 행하는 자들의 소동에서 나를 감추어 주소서. 다윗은 그런 악한 자들 앞에서 자신의 분노와 억울함을 풀기 위해 여기저기 다니며 활동했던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로 숨어버렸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이 싸움의 승리가 자신의 힘에 있지 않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에 누가 저 은밀한 곳에서 자기들끼리 쑥덕거리며 밤새 머리를 맞대고 끙끙거리며 세웠던 계략을 당할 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어떤 천재라도 한 사람을 괴롭히고 죽이기 위해 전문적으로 계략을 세우고 연구한 사람을 당해내지 못합니다. 그런 음습한 계략을 내 인간적인 혈기와 분노로 맞섰다가는 곧바로 나가떨어집니다. 다윗은 그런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내 힘과 지혜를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습니다. 일 절에 하나님이여 내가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존하소서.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 내 힘을 빼고 하나님을 의지했던 이 다윗의 행동이 그야말로 최고의 지혜였습니다. 칠 절에 다윗이 자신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나아갔더니 하나님이 직접 그 악인들의 모임을 향해 화살을 쏘아주셨습니다.
칠 절의 표현이 너무 재밌습니다. 사 절에 보니 악인들은 은밀한 곳에서 화살을 겨누고는 다윗에게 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칠 절에서 하나님은 그 악인들이 숨어있는 그곳을 향해 먼저 화살을 쏘아대시는 느낌을 줍니다. 그들은 가장 완벽한 묘책을 가지고 아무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다윗을 쏠 준비를 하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이 숨어있는 곳을 정확히 아시고 그곳을 향해 집중적으로 화살을 날리셔서 그들을 제거하셨습니다. 정말 통쾌하지 않습니까? 다윗이 만약 자기 힘을 의지했다면 무슨 수로 그들이 숨어있는 곳을 발견해서 그들을 제거할 수 있었겠습니까? 하지만 그 어려움 앞에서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로 몸을 숨긴 채 하나님의 도우심과 보호를 간구했더니 하나님이 직접 화살을 들고 나가셔서 악인들을 처치해 주셨습니다. 이 일 때문에 다윗 주변의 사람들이 악한 일을 꾀하면 저렇게 멸망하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는 자신들의 삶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야겠다는 교훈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악한 세상에서 우리가 승리하며 살 수 있는 비결입니다. 내 분노의 감정, 혈기는 우리가 승리를 쟁취하는 데 있어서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승리는 오히려 내 힘을 다 빼고 내 말수도 줄이고 오직 하나님만 말씀하시게 하며 하나님의 힘만 의지할 때 주어집니다. 따라서 만약 오늘 우리가 다윗처럼 힘들고 답답한 일을 만났다면 그 자리에서 곧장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로 피해서 들어가십시다. 그러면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오늘 하루도 악은 변함없이 우리를 위협하며 달려오겠지만 그때마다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로 몸을 숨기고 그분의 도우심을 간구하심으로 인해 승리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그늘 아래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나 잠잠히 주를 묵상하네. 그 놀라우신 은혜를 끝이 없는 주의 사랑 강물 되어 흘러 흘러 내 영혼에 자유함 주시네. 날 새롭게 하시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케 하네.
우리 주님의 그 품 안에서 함께 같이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그늘 아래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나 잠잠히 주를 묵상하네. 그 놀라우신 은혜를 끝이 없는 주의 사랑 강물 되어 흘러 흘러 내 영혼에 자유함 주시네.
끝이 없는
날 새롭게 하시네.
우리 함께 그 사랑을 노래합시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케 하네.
우리 한 번 더 같이 믿음으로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그늘 아래
그늘 아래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주님 잠잠히 주님께 나아갑니다.
주를 묵상하네. 그 놀라우신 은혜를
끝이 없는
끝이 없는 주의 사랑 강물 되어 흘러 흘러 내 영혼에
주의 사랑, 오늘도 우리에게 자유 주신 주님, 이 어두운 세상에서 진리 안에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시네.
우리 믿음으로 함께 선포합시다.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해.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우리는 여전히 연약하지만 주의 은혜를 의지합니다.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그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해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해 하네.
아멘.